예언을 하려고 하라. 그러나 예언을 하는 자는 사람에게 말하여 덕을 세우며 권면하며 안위하는 것이요. 나는 너희가 다 방언 말하기를 원하나 특별히 예언하기를 원하노라. 방언을 말하는 자가 만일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하여 통역하지 아니하면 예언하는 자만 못하니라. 혹 저나 거문고와 같이 생명 없는 것이 소리를 낼 때에 그 음의 분별을 내지 아니하면 저 부는 것인지 거문고 타는 것인지 어찌 알게 되리요. 이와 같이 너희도 혀로서 알아듣기 쉬운 말을 하지 아니하면 그 말하는 것을 어찌 알리요. 이는 허공에다 말하는 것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 소리의 뜻을 알지 못하면 내가 말하는 자에게 야만이 되고 말하는 자도 내게 야만이 되리니. 그러므로 방언을 말하는 자는 통역하기를 기도할지니. 그러면 어떻게 할꼬? 내가 영으로 기도하고 또 마음으로 기도하며 내가 영으로 찬미하고 또 마음으로 찬미하리라. 너는 감사를 잘하였으나 그러나 다른 사람은 덕세움을 받지 못하리라. 그러나 교회에서 내가 남을 가르치기 위하여 깨달은 마음으로 다섯 말을 하는 것이 다섯 마디 말을 하는 것이 열만 일만 마디 방언으로 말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율법에 기록된 바 주께서 가라사대 내가 다른 방언하는 자와 다른 입술로 이 백성에게 말할지라도 저희가 오려 듣지 아니하리라 하였으니. 그러므로 온 교회가 함께 모여 다 방언으로 말하면 무식한 자들이나 믿지 아니한 자들이 들어와서 너희를 미쳤다 하지 않겠느냐.
그 마음에 숨은 일이 드러나게 되므로 엎드려 하나님께 경배하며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 가운데 계시다 전파하리라. 만일 누가 방언으로 말하거든 두 사람이나 다 불과 세 사람이 차서를 따라 하고 한 사람이 통역할 것이요. 예언하는 자는 둘이나 셋이나 말하고 다른 이들은 분별한 것이요. 너희는 다 모든 사람으로 배우게 하고 모든 사람으로 권면을 받게 하기 위하여 하나씩 하나씩 예언할 수 있느니라. 하나님은 어지러움의 하나님이 아니시요 오직 화평의 하나님이시니라. 만일 무엇을 배우려거든 집에서 자기 남편에게 물을지니 여자가 교회에서 말하는 것은 부끄러운 것이라. 만일 누구든지 자기를 선지자나 혹 신령한 자로 생각하거든 내가 너희에게 편지한 것이 주의 명령인 줄 알라. 그런즉 내 형제들아, 예언하기를 사모하며 방언 말하기를 금하지 말고. 아멘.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거룩하신 살아계신 말씀 앞에 섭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들은 후에 그 말씀이 그러한가 상고하며 하나님 앞에 다시 나아가 그 말씀으로 하나님께 질문하며 하나님께, 하나님과 대화하며 하나님께 하나님 풀어주시는 은혜의 말씀을 또한 경험하며 이 말씀이 그러한가 깨달아 알게 되며 그 말씀으로 살아내는 우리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저 하나님, 하나님 말씀이 지식으로 와 하나님 잊지 않게 하여 주시고 제대로 깨달아지지 않은 말씀을 다시 하나님과 사귐의 자리로 하나님 들고 갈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말씀을 인격적으로 대하며 그렇게 교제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고린도전서 십이 장, 십삼 장, 십사 장을 좀 같이 늘 묶어서 보는 게 참 좋겠다 생각하는데요. 십이 장 일 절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형제들아 신령한 것에 대하여는 내가 너희의 알지 못하기를 원치 아니하노라 라고 얘기하면서 십이 장, 십삼 장, 십사 장을 얘기, 십삼 장, 십사 장을 얘기하기 전에 신령한 것에 대해서 알게 되기를 원한다라고 말로 시작합니다. 그리고 십사 장에 보면 어떻게 얘기하죠? 음, 사랑을 따라 구하라. 그러니까 뭘 구하라는 거죠? 은사를 구하라. 그리고 신령한 것을 어떻게 하라고요? 사모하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신령한 것을 알게 되지, 아, 모르기를 원치 않고요. 그리고 신령한 것을 구하고요. 그리고 신령한 것을 구하면서 사모해야죠. 어, 그것이 일단 일차적으로 그냥 바로 눈에 드러나는 대로 바울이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우리에게 권면하고 계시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나는 신비한 건 신령한 것 이런 거는 별로 관심 없어. 나는 그냥 하나님 말씀이면 좋게 라고 말씀하시면 뭔가 좀 맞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말씀은 늘 신령한 것을 알기를 원하고 신령한 것에 대해서 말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난 성경만 공부하고 성경만 있으면 돼라고 말하신다면 정말 귀하고 좋은 겁니다. 하나님 말씀만 붙들게 되길 소원합니다. 근데 그 하나님 말씀께서 뭘 권면하고 있냐면 신령한 것을 모르기를 원치 않고 어, 신령한 것을 사모하고 또 신령한 은사들을 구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모르지 않게 되기를 소원하고요. 어, 구하게 되길 소원하고요. 그리고 얻고 누리고 또 그렇게 사용함으로 계속 그것을 더 사모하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할렐루야. 네, 특별히 뭘 근데 사모하라고 되어 있나요? 예언하라고, 예언을 사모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보면서 지금 십사 장은 뭐와 뭐를 사실 대비하고 있나요? 방언과 예언을 대비하고 있습니다. 근데 방언과 예언을 대비하면서 특별히 뭘 사모하라고 되어 있죠? 예언을 사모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잘못 읽으면 어, 방언은 별로 중요하지 않은 것처럼 보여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천 마디 뭐 방언으로 말하는 것보다 깨닫는 말, 예, 예, 다섯 마디였나요? 네, 몇 마디가 기억나는데 깨달은 말하는 것이, 예언하는 것이 훨씬 더 귀하다라고 말하면서 방언은 아무 쓸데없는 것처럼 또 잘못 이해될 수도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왜 그랬습니까? 바울이 뭐라고 얘기를 했죠?
나는 다른 사람들보다 훨씬 더 방언 말함을 감사한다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뿐만 아니라 나는 너희가 모두 다 뭐 하기를 원한다고요? 오 절에 나는 너희가 다 방언 말하기를 원한다. 원하나 특별히 예언하기를 원하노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언하기를 원하고 예언하라고 되어 있습니다만 동시에 방언을 다 하기를 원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결론도 너희가 모두 다 예언을 사모하고 방언 말하기를 뭐 하지 말라고요? 방언 말하기를 뭐 하지 말라고요? 금하지 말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방언 말하는 것을 금하는 어떠한 예, 신학적인 책, 목사님들의 책도 너무 그렇게 깊이 읽지 말기를 축복합니다. 예, 성경에 분명히 방언 말하기를 금하지 말라고 되어 있습니다. 물론 어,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들이 사실 있으시죠. 방언을 금하지는 않겠지만 공공장소에서 방언 말하는 건 좀 하지 말라고. 왜냐하면 방언으로 말하는 건 못 알아듣는데 왜 다른 사람들 앞에서 방언하냐고. 그리고 방언을 하려면 방언은 자신을 위한 하나님께 하는 기도니까 혼자 가서 하라고 되어 있지 않냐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어, 근데 이 말은 방언을 공공장소에서는 절대 하지 말라는 말은 사실 아닙니다. 근데 그 말은 또 뭐와도 그 비슷하냐 하면 너희가 기도할 때 예수님 뭐라고 가르쳐 주셨습니까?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고 골방에서 오직 은밀히 들으시는 하나님께 기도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하면 우리가 이렇게 모여서 기도하는 것도 그렇죠. 옳지 않은 게 되죠. 근데 그렇게 말씀하신 이유가 있잖아요. 골방에서 은밀히 들으신 하나님께 기도하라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기도하는 것을 자랑하듯이 하지 말라는 것이었잖아요. 그러니까 골방에서 기도하지만 하고 나, 나와서는 절대 기도하는 척도 하지 말라는 말이 절대 아닙니다. 네, 절대 아닙니다. 네, 그러면 그 차범근 감독처럼 그 경기 시작하기 전에 기도하고 이런 것에 대해서 도울 선생이 그, 그 말씀을 가지고 예, 공격했잖아요. 성경에 분명히 골방에서 기도하라고 되어 있는데 어, 한 나라의 대표 감독이 공공장소에서 저렇게 기도하는 건 외식하는 건 아니냐라고 이제 공격을 하셨단 말이죠. 그때 이제 차범근 감독이 그것은 외식하는 모습으로 누군가에게 보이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철저히 개인적인 내 삶의 고백이다. 그것까지 어, 막지 말아달라. 이렇게 아주 글을 잘 쓰셨었죠.
근데 그걸 그대로 우리가 이대로 적용한다면 지금 방언을 말하는 거를 공공장소에서 우리가 누군가에게 과시하듯이 듣게 하듯이 라고 하면 문제죠. 그러나 우리가 큰 소리로 각자, 각자의 자리에서 한국말로 그냥 기도하듯이 기도하는 것을 금하라고 말하는 것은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두세 사람이 모여서 함께 기도할 때 훨씬 더 힘이 있는 것처럼 우리가 두세 사람이 함께 기도하는 것이 힘이 있죠. 그래서 함께 기도할 때에 전 방언으로 기도하는 건 전혀 문제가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또 하나 본문에서 얘기하는 방언을 얘기할 때에 공공장소에 하지 말라고처럼 보이는 것은 뭐냐면 어, 이때의 예배의 순서가 좀 달랐던 것 같아요. 계시도 있고 방언 말하는 것도 있고 통역도 있고 이렇게 돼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어, 설교만 하는 게 아니라 각자가 받은 계시들을 가지고 앞에 나와서 예언하고 권면하는 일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어, 사실 그게 유대인 회당의 원래 특징이었잖아요. 시나고그에 모이면 누구든 그 파피루스 성경을 들고 나와서 펴서 그 말씀을 가지고 강론하고 깨달은 말씀들을 하게 되죠. 그래서 예수님도 회당에 가서 가르치셨고 바울도 회당에서 가르치실 수 있었던 이유이죠. 그러니까 누구나 나와서 내가 하나님께 받은 말씀들을 나눌 수 있는 그런 공간이었던 거죠, 교회가. 어, 그랬는데 사람들이 앞에서 이렇게 제가 얘기할 때에 알아듣는 말로 하지 않고 제가 따다다다다다다 해버렸다는 거죠, 그냥. 그러면 그게 무슨 의미가 있냐는 거죠. 따다다다 하고 들어가고 통역도 없이 또 나와서 나도 할 줄 안다고 방언을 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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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들어가고 또 어떤 사람 나와가지고는 뭐 이게 영어로 막 해버리고 이제 그렇다는 거죠. 그런 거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 방언을 말하는 사람이 통역 없으면 하지 말라는 말은 그 공공장소에서 질서를 있게 예배를 질서 있게 드리라는 맥락에서의 말씀이지 어, 방언을 하지 말라라는 금지의 말은 아닙니다. 조금 정리가 다 되셨대요? 다 알고 계셨던 얘기면 다시 한 번 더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방언을 많이 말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방언보다 훨씬 더 중요한 건 뭐라고요? 예언하는 것이라고요. 방언보다 예언이 중요한, 중요하다. 그리고 예언하기를 더 힘쓰라고 말하는 바울의 아주 중요한 포인트는 뭔가요? 네. 방언은 누구의 덕을 세우고요? 자신의 덕을 세우는데 예언은 누구의 덕을 세운다고요? 교회의 덕을 세우니까. 다른 사람의 덕을 세우니까 다른 사람의 덕을 세우는 말을 할 수 있도록 예언하기를 힘쓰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서 십이 장에서 얘기했던 거랑 십사 장에서 얘기했던 거랑 부딪히는 것 같아 보이지 않습니까?
뭐가 부딪히는 것 같죠? 다 방언 말하겠느냐, 말하는 자겠느냐, 또, 또요? 다 누구겠냐요? 선지자겠느냐 라고 분명히 얘기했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어떤 사람은 선지자고 어떤 사람은 방언 말할 수 있고 난 방언 못하지만 난 다른 은사가 있고 괜찮아 라고 얘기를 어, 하는 게 이게 지금 십이 장에서 얘기했던 바울의 말이었던 것 같은데 십사 장의 얘기는 다시 뭐라고 얘기한다고요? 다 방언해라 라고 얘기하고요. 또 뭐라고 되어 있죠? 다 예언하기를 사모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떤 얘기일까요? 분명히 방언은 하나님이 주시는 거지만 하나님이 모든 사람에게 주시기도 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다 방언 말하기를 원하고 방언을 받기를 소원하라 하는 것인데, 또 하나는 그러면 이제 방언은 그렇다고 치면 예언은요? 다 선지자겠느냐, 다 사도겠느냐라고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다 선지자가 아닐 텐데 어떻게 다 예언하냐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본문이 이렇게 들려집니다. 선지자라고 하는 오피셜한 포지션을 가진 사람이 그 당시 하나님께서 있었던 것 같아요. 구약 성경에는 분명히 있었죠. 오피셜한 선지자들이, 모든 사람들이 인정하는 선지자가 있었습니다. 그렇죠? 네. 근데 신약 성경에도 있었던 것 같아요. 초기에는 오피셜한 선지자가. 근데 오피셜한 선지자로 부름받은 사람이 아니라 하더라도 모든 사람들이 다 뭐 하기를 원해야 한다고요? 예언하기를 원해요. 그러니까 선지자로 부름받는, 그렇게 예언을 주로, 주런 사역으로 하는 사람이 지금은 뭐 안 보이니까 잘 우리가 잘 모르니까 또 주로 그 예언 사역을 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우리는 어 이상하게 쳐다보니까 이제 문제이긴 한데, 근데 분명히 성경의 논리에는, 지금 초대교회의 논리에는 누가 있었습니까? 사도도 있었고 선지자도 있었습니다. 그렇죠? <laughs> 성경 얘기하는데 선지자가 분명히 있었습니다. 선지자로 세움받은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주로 예언 사역을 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사역하는 사람들 말고 안 하는 그런 사역자가 아니라도 뭐 하기를 힘쓰라고 하나님 말씀께서 얘기하고 계십니까? 예언하기를. 자, 그러면 예언은 무엇인가 하는데 이제 질문이죠. 예언은 뭘까요?
이제 짧은 시간에 이거 다 할 수 있겠죠. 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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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언이란 뭘까요? 예언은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자라고 이제 쉽게 설명이 되죠. 하나님께 예금할 때 예언과 말씀을이니까. 그러니까 예언한다라는 말은 하나님께 받은 말씀을 전하는 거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전하는 거를 주로 하는 사람이 누구죠? 구약시대에는 선지자였죠. 하나님께서 예언자였죠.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가라사대 그러면서 하나님 말씀으로 선지자들이 예언했잖아요. 그리고 성, 그게 적혀 있어서 하나님의 예레미야가 쓴 책인데 대부분 하나님이 가라사대, 하나님이 가라사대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으로부터 들어서 하나님께 받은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 선지자였죠. 네. 근데 지금은 성경이 지금 적혀 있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을 받아서 전하는 사람은 이제 누구이죠? 네, 설교자이죠. 그래서 큰 맥락에서 넓은 의미에서 예언은 설교라고 볼 수도 있겠죠. 그래서 선지자의 역할을 설교자가 많이 하고 있다고 볼 수 있겠죠. 있습니다. 그러나 설교자가 다 선지자처럼 하고 있는 건 분명히 아닙니다. 저 마음 가운데는, 저 마음 가운데는 하나님, 제가 설교할 때에 하나님께서 처음에 선, 다 선지자겠느냐라고 말씀하셨을 때에 그 선지자를 세우듯이 하나님 저를 강단에 세울 때에 선지자처럼 세워주십시오. 하나님 말씀을 제가 먼저 듣고 하나님 맡기신 말씀을 전하는 사람 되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하나님께서 맡기신 말씀을 제가 전할 때에 저는 쏙 빠지고 하나님께서 실제로 나타나셔서 말씀하시듯이 말씀해 주십시오라고 이렇게 고백하게 되죠. 그렇게 제가 잘하게 되면 그냥 단순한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는 티처가 아니라 강단에서 얘기할 때에는 선지자가 되는 거죠. 선지자처럼 하나님 말씀을 받은 걸, 맡은 걸 예언하듯 하게 되는 것이죠. 무슨 말씀이신지 아시죠? 네. 그러면 그 그냥 이것을 officially 선지자처럼 말씀을 전하는, 말씀을 받은 사람이 말씀을 전하는 것도 있지만 그 설교만 그대로 또 적용하면요, 넓은 의미에서 어, 그렇지만 평상시에 여러분 우리 성도님들께서 다른 형제나 자매나 친구나 직장 동료를 만날 때에 뭘 할 수 있나요?
하나님의 말씀을 나눌 수 있고 전할 수 있죠. 그렇죠? 근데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에 순서대로 그냥 아무나 만났을 때 오늘은 베드로 이 장 일 절 뭔 말인지 모르겠는데 내가 그냥 읽어줄게. 이거랑 깨달은 말씀으로 아, 하나님 꼭 나한테 이 말씀을 주셨다라고 생각되어지는 그 말씀을 깨달은 마음으로 다른 사람에게 이 친구가 이 말씀이 깨달아지면 참 좋겠다 생각하고 내게 맡겨진 말씀이라고 생각했던 이 말씀을 다른 사람에게 전하는 건 뭘까요? 예언이죠. 그렇지 않나요? 제가 지금 막 억지 부리나요? <laughs> 그렇지 않죠? 하나님 말씀을 듣는다고 얘기할 때 우리는 기도 가운데 막 신비하게 내적 음성이 들리는 것도 있지만 귀로 선우야 너가 이렇게 이렇게 할 거야 라고 외부적인 음성이 들려지는 건가요? 그럴 수 있으면 좋겠죠. 그게 불가능하지는 않을 겁니다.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 주로 말씀의 통로로, 말씀하시는 통로로 사용되고 있는 건 뭐죠? 말씀입니다. 성경입니다. 성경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죠. 할렐루야. 그래서 제가 정말 제일 열심히 하고 싶은 건 예배 시간에, 설교 시간에 이 말씀이 선지자적인 예언처럼 내게 맡겨주신 그 말씀을 바르게 선포하고 얘기하게 되기를 소원하는 것이죠. 제가 하나님께 맡겨, 맡은 말씀이 아니면 말하지 않는 훈련들을 하기를 원합니다. 근데 그것이 동일하게 모든 성도님들에게 뭐 하기를 원한다고 지금 바울이 얘기하는 거죠. 모두가 예언하기를 원한다. 그 말은 받은 것은 어진 말씀들이 교회의 덕을 세우게 되기를 원한다고 성경이 얘기하고 있는 거죠. 할렐루야. 제가 분명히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이거를 거의 구십 퍼센트 붙드십시오. 말씀 가운데, 설교 가운데 하나님께서 예언하시고 계시하신다는 걸 붙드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그것만이 다는 또한 아닙니다. 예언을 그러면 고로 그냥 설교다, 깨달은 말씀을 나누는 성경 공부 때 깨달은 말씀 나누는 거다 라고만 말하면 지금 오늘 본문에서 얘기한 신령한 것, 다 이해할 수 없는 것들, 이해 못하지를 않기를 원한다고 말하는 그 신령한 것은 다 알았다고 말할 수는 없을 겁니다. 또 하나의 예언은 뭘까요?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을 향해서 기도할 때에 주시는 또 맡겨주시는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하나님께서 어, 특별히 officially 포지션을 주셔서 하는 사람들이 저는 지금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교회에서도 그런 분들이 일어난다면 우리 교회가 검증해서 아, 이분은 참 하나님께서 특별한 은사를 주셨다고, 이분의 얘기는 우리가 좀 깊이 잘 들을 필요가 있겠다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도 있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러나 잘 안 나타나서 문제죠. 물론 아주 겸손하고요, 교회의 덕을 세우는 분이어야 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그렇게 보면 예언은요, 현재적으로 하나님이 다른 사람을 향해서 하는 말씀이기도 합니다만 대부분 그렇습니다. 현재 이분이 어떤 마음일까, 어떤 마음인가, 하나님이 이분을 향하여 어떤 마음인가, 하나님 말씀하시죠. 대부분 그렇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분을 향한 어떤 계획이 있으시나요? 있죠. 그리고 그 계획에 대해서 때로는 말씀해 주시기도 하나요? 하십니다. 그걸 말하는 것도 전 예언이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거죠. 기도의 자리에서 깊은 하나님과의 사귐, 대화를 하기를 원하시죠. 그건 다 해야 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과 깊은 사귐 가운데 대화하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건 영생입니다. 그건 놓치면 안 됩니다. 그게 기독교가 주는, 교회가 주는 최고의 선물입니다. 하나님과 깊은 사귐이요. 근데 하나님과 깊은 사귐의 자리에 나아갔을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잖아요. 근데 그 말씀하신 것을 때로는 말해주라고 한단 말이죠. 하나님 말씀하신 것 말해줄 때에 그것이 또한 예언이 되는 것이죠. 전 바울이 우리에게 그걸 하라고 얘기하고 있다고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걸 사모하라고 얘기하고 있다고 믿습니다. 그걸 사모하라는 건 사실은 더 얘기하면 하나님과 깊은 사귐을 사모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깊은 사귐에서 하나님께로부터 말씀을 받는 일들이 있게 되기 원합니다. 어, 여러분 하기 싫으시면 저라도 잘할 수 있도록 좀 기도해 주십시오. 저는 이거 정말 잘하고 싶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어, 새벽마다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할 때 그분에 대해서 하나님 말씀해 주시고, 그분에 대해서 하나님 어떻게 기도해야 될지 알려주시고, 또 그분을 어떻게 위로해야 될지 알려주시는 일들이 있게 되게 소원하는 것이죠. 누군가에게 심방을 갔을 때 아무 말나 할 말이 없게 되지 않게 되게 소원한 거고, 심방하러 가서 하나님 말씀을 나눴을 때에 하나님께서 내게 맡겨주신 말씀을 나누는 예언하는 선지자와 같은 말씀을 나누게 되게 소원하지, 그냥 어디서 배운 말씀들을 어느 심방 가면 아플 때는 이 말씀 전하고 힘들 때는 위로하는 이 말씀 전하고 이렇게 하지 않게 되기를 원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저라도 그렇게 잘 할 수 있도록 네. 이게 부담스러우시면 하나님 우리 교회 담임 목사라도 대표로 예언하는 걸 잘하는 목사가 되도록 eagerly desire 하시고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저부터 좀 잘하겠습니다. 그러면. 그리고 모든 교회인들이 이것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않고 깊은 사귐에서 주시는 마음들을 예언하듯 잘 나누는 그런 교회 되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신령한 것은 일단 덮어놓고 위험한 것으로 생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니, 그렇게 말하는 어, 많은 신학자들, 목회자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분명히 성경은 신령한 것에 대해서 알지 못하기를 원치 않다고, 알면 좋겠다고, 그리고 구하면 좋겠다고, 사모하면 좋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방언에 대해서, 특별히 예언에 대해서 우리가 모르지 않기를 원하고 오히려 구하고 사모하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이것을 아주 신비한 것으로 생각하지 않게 하시고 이미 신비한 것을 경험하고 있는 우리, 하나님과 깊은 사귐의 자리에서 내적 음성을 듣고 하나님께서 내게 이렇게 말씀하신다는 확신을 누리는 하나님 이 영생, 이것을 더 사모하고 더 사모하고 더 사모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설교 시간이든 기도 시간이든 큐티 시간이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말씀이 들려지는 그은혜를 누리게 하시고 다른 사람을 향하여 말씀이 들려주실 때에 그들을 위로하고 격려하고 세우는 데에 하나님 잘 쓰임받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하늘에 계신 우리